노년기 약물 대사의 변화와 숨겨진 위험성 주의하십시오. 작년 한 해 동안 미국의 응급실은 심장마비나 사고가 아닌 전혀 다른 이유로 70만 명 이상의 노인들을 수용했습니다. 그 원인은 바로 머리맡에 놓인 처방약들이었습니다. 60세 이상이시거나 매일 아침 3알 이상의 약을 복용 중이신가요? 혹은 기립성 어지럼증, 이유 없는 혼란, 충분한 수면 후에도 가시지 않는 피로를 느끼신 적이 있습니까? 오늘 공개할 내용은 여러분의 생명을 지키는 중요한 정보가 될 것입니다. 65세의 신체는 45세와 다르게 약물을 처리합니다. 간의 해독 속도는 느려지고 신장의 배설 기능은 떨어집니다. 체지방은 증가하여 약물이 체내에 머무는 시간 자체가 길어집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약물은 젊은 층을 대상으로 테스트된 용량 가이드라인에 따라 처방됩니다. 미국 노인병 학회 Journal of the American Geriatric Society의 4년에 걸친 연구에 따르면 5가지 이상의 약물을 복용하는 65세 이상의 성인은 2가지 이하를 복용하는 사람보다 입원 위험이 별표 별표 380% 별표 별표나 높았습니다. 질병 때문이 아니라 치료 행위 자체가 위험을 초래한 것입니다. 주의해야 할 약물 5위, 일반 소염 진통제, NSAIDs. 본격적으로 심장에 치명적일 수 있는 5가지 약물 카테고리를 살펴보겠습니다. 5위는 처방전 없이도 구매할 수 있어 누구나 안전하다고 믿는 별표 별표 비스테로이드성 소염 진통제, NSAIDs, 별표 별표입니다. 이부프로펜, 나프록센 등이 이에 해당합니다. 이 약물들은 통증을 유발하는 효소를 차단하지만 동시에 위장 점막을 보호하고 신장 혈류를 조절하는 기능도 방해합니다. 60세가 넘으면 신체는 이러한 부작용을 감당할 여력이 줄어듭니다. 신장이 나트륨과 수분을 배출하지 못해 혈압이 상승하고 심장에 무리를 주게 됩니다. 2022년 유럽 심장 저널에 따르면 정기적인 소염 진통제 사용은 심부전 입원 위험을 31% 높이며 기존 심장 질환자의 경우 그 위험이 76%까지 치솟습니다. 주의해야 할 약물 4위, 진정제 및 수면제. 4위는 휴식을 약속하지만 미래를 앗아갈 수 있는 진정제와 수면 보조제입니다. 벤조디아제핀 계열의 약물들은 노인에게서 훨씬 느리게 배출됩니다. 약물이 체지방에 축적되면서 매일 복용할수록 체내 농도는 계속 높아집니다. 결국 사용자는 인지하지 못하는 만성적인 진정 상태에 빠지게 됩니다. 이는 반응 속도 저하와 균형 감각 상실로 이어집니다. CDC에 따르면 이 계열의 약물을 복용하는 노인은 고관절 골절 발생률이 47%나 높습니다.
또한 이러한 약물은 혈압을 급격히 떨어뜨려 기립성 저혈압을 유발하고 심혈관계에 지속적인 부담을 줍니다. 주의해야 할 약물 3위. 위산 차단제, PPI. 3위는 심장과 무관해 보이지만 직결된 별표 별표 위산 차단제, PPI, 별표 별표입니다. 오메프라졸 등 역류성 식도염 치료에 쓰이는 이 약물들은 2에서 8주 단기 복용용으로 설계되었지만 많은 노인이 수년씩 장기 복용하고 있습니다. 장기 복용 시 가장 큰 문제는 마그네슘 흡수 저해입니다. 마그네슘은 심장 박동의 전기 신호를 조절하는 필수 미네랄입니다. 위산이 억제되면 마그네슘 수치가 급감하고 이는 부정맥 등 치명적인 심장 리듬 장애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2019년 메타 분석에 따르면 장기 PPI 사용자는 비사용자보다 심혈관 질환 발생 위험이 17% 더 높았습니다. 주의해야 할 약물 2위, 과도한 혈압 관리. 2위는 아이러니컬하게도 심장을 보호하기 위해 처방되는 혈압 및 심장 약물입니다. 문제는 과잉 치료입니다. 60세에게 적절한 혈압 목표치가 80세에게는 위험할 수 있습니다. 너무 낮은 혈압 목표, 수축기 120 미만을 고집할 경우 뇌로 가는 혈류가 감소하여 어지럼증과 낙상을 유발하며 인지 기능 저하를 가속화할 수 있습니다. 수십 년 전 설정된 용량을 신체 변화에 맞춰 조정하지 않고 유지하는 것은 매우 위험합니다. 때로는 혈압 수치를 완벽하게 맞추는 것보다 일상생활의 활력과 독립성을 유지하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가장 위험한 처방 1위, 다약제 복용, polypharmacy. 대망의 1위는 특정 알약이 아니라 다약제 복용 그 자체입니다. 미국 65세 이상의 40%가 매일 5가지 이상의 약을, 20%는 10가지 이상을 복용합니다. 각 약물은 개별적으로 처방되었을지 모르나 그들이 체내에서 섞였을 때 어떤 상호작용을 일으키는지는 누구도 완전히 알지 못합니다. 예를 들어 칼륨을 낮추는 혈압약과 이뇨제, 위산 차단제를 함께 먹으면 심장 리듬이 불안정해질 정도로 칼륨 수치가 낮아질 수 있습니다. 또한 여러 약물의 부작용이 겹쳐 인지 장애나 극심한 피로를 유발하기도 합니다. 이는 치매로 오인되어 불필요한 요양원 입소로 이어지는 비극을 낳기도 합니다. 실행 단계, 약물 검토 및 안전한 감량. 이제 행동해야 할 때입니다. 이번 주에 여러분이 복용하는 모든 약, 처방약 및 일반 의약품 포함의 목록을 작성하십시오. 그리고 다음 진료 시 의사에게 이렇게 물으십시오. 이 약들이 모두 여전히 필요한가요?
복용량을 줄이거나 중단해 볼 수 있는 약이 있습니까? 제 나이와 현재 상태에 비해 과도한 처방은 아닙니까? 전문적인 약물 검토는 노화가 앗아갔다고 생각했던 에너지와 명료함, 그리고 독립적인 삶을 되찾아줄 수 있습니다. 결론 및 당부의 말씀. 여러분의 심장은 수십 년 동안 매 순간 박동하며 여러분을 지켜왔습니다. 그 심장을 보호하는 방법은 때로는 약을 먹는 것이지만 때로는 약을 줄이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